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시장 이슈가 정말로 많았던 하루를 보내는 가운데 오늘 삼 대 지수는 모두 강하게 하락했습니다. 오늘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장의 최대 관심사 중 하나가 중간선거죠. 당초 예상은 공화당이 상하원 모두 크게 이길 것이라는 말들이 많았었는데 실제 뚜껑을 열어보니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원은 공화당 우세가 맞지만 상원은 초박빙의 상태로 아직까지도 결론이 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시장이 당초 예상했던 대로 되지 않았다는 측면에서 민주당의 생각 외의 분전이 시장에는 악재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사실 중간선거의 결과 자체는 장기적으로 시장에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닙니다. 과거 통계로만 놓고 보면 집권당이 어느 당이던 민주당과 공화당이 상하원을 나눠 갖는 경우가 중간선거 일 년 이후에 상승률이 가장 높았고요. 그 외의 결과도 사실 크게 유의미한 수준의 차이는 아니었다고 보입니다. 다만 중간선거가 있고 나서 일 년 동안은 중간선거가 없는 해에 평균 상승률보다는 유의미하게 상승률이 높았다는 것만큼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물론 스무 번 이내의 통계가 미래를 보장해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는 유의미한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이 와중에 이제 시장의 초유의 관심사 소비자 물가 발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목요일 오후 열 시 반에 발표될 예정인데요. 이 씨피아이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당분간의 금리 정책은 물론이거니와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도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시장이 예상하는 이번 금리 사이클 최고 금리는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이전 에프오엠씨 직후보다 살짝 내려와 있습니다. 그런데 씨피아이가 생각보다 높게 나온다면 예상되는 최고금리가 다시 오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면서 달러 강세의 하락 시기는 기대보다는 뒤로 미뤄지게 되겠죠. 결국 씨피아이가 이 모든 당분간의 흐름을 결정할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주식시장을 크게 흔들어 놓은 의외의 변수는 또다시 외부로부터 왔습니다. 바로 어제에 이어 오늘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문제인데요. 오늘 저녁에 라이브 방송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었지만 우선 지금 이 문제가 주식시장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간단하게 현 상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이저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에프티엑스의 지주사와도 같은 알라메다 리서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알라메다 리서치의 대차대조표에 에프티엑스와 관련된 자산의 비중이 지나치게 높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확인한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씨이오 창펑자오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에프티엑스의 거래소 토큰 에프티티를 모두 팔 것이란 얘기를 했습니다. 창펑자오가 가지고 있는 에프티티의 수량은 최소 이천삼백만 개 이상, 그리고 당시 가격 기준으로 오억 팔천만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문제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에프티엑스의 토큰이 급락하고 알라메다 리서치가 부실한 자산구조로 유동성 문제에 휩싸이면 결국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망할 수도 있다는 공포를 느낍니다. 따라서 에프티엑스로부터 자금을 빼기 시작하는데요. 갑자기 많은 사람이 자금을 동시에 빼가기 시작하자 에프티엑스에서 출금 속도가 느려지고 일시 중단이 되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더 불안함을 느끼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동시에 자금을 빼기 시작합니다. 일종의 뱅크런이 발생한 거죠. 그런데 이게 에프티엑스의 문제로만 끝나지 않고 도미노처럼 다른 암호화폐로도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에프티엑스와 관련이 있는 에프티티나 솔라나 등의 가격만 하락하기 시작했지만 여기에 불안을 느낀 투자자들이 다른 암호화폐도 매도하기 시작했고 이 매도세가 또 다른 매도세를 부르고 이런 연쇄적인 매도세가 곧이어 현물 투자자들의 자동 손절매 가격, 담보물 등의 청산 가격, 파생 상품의 청산 가격을 건드리며 이 물량들이 반대 매매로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이른바 long squeezing이 발생하면서 연쇄적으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죽음의 소용돌이가 펼쳐졌습니다. 이 사태로 직전까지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이만 천 달러까지 돌파했던 비트코인조차 단 이틀 만에 가격이 급락해서 만 육천 달러대까지 하락을 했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대체로 비트코인보다 낙폭이 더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암호화폐 산업의 규모를 생각한다면 투자자들의 자금이 증시로도 상당히 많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매도세가 도미노처럼 흘러들어서 오늘 주식시장에도 큰 하방 압력으로 작용한 것입니다. 다만 매도세가 매도세를 촉발하는 squeezing과 같은 기술적 매도는 대부분의 경우 이 일과 직접적인 상관이 없는 자산에게는 노이즈에 불과한 경우가 대부분이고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좋은 기회에 해당합니다. 다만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자산의 경우는 투자자의 신뢰 상실과 같은 펀더멘털의 영향이 있는 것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기회로 삼아 큰 이득을 봐야겠다는 생각으로 해당 자산에 베팅하는 행위는 투기에 가깝다는 것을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얘기는 오늘 밤 라방에서 추가적으로 더 하기로 하고요. 결국 이제 시장의 눈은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입니다. 여기서 당분간의 모든 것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달러의 하락도 결국 이번 씨피아이가 낮게 나와야지만 발생을 하죠. 만약 씨피아이가 높게 나온다면 그 발생 시기가 조금 뒤로 미뤄지게 됩니다. 물론 그것조차도 약간 뒤로 밀리는 것뿐이지 이건 역시 돋보기를 치워버리고 보면 결국 역사의 큰 흐름 중 아주 작은 물길 하나에 해당할 뿐이겠죠. 여러분은 시장에서 차트와 분위기를 보면서 그때그때 최고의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는 전술가라고 생각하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그처럼 뛰어난 전술가가 아니라면 부분에 집착하지 말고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 전체를 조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 중에서 가장 큰 흐름을 찾아 거기에 올라타야 합니다. 투자에 있어 가장 큰 흐름은 무엇인가요? 화폐의 반대 방향에 서서 좋은 자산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경기도, 시장도, 차트도, 타이밍도, 뉴스도, 노이즈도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장 큰 흐름에 몸을 맡기시고 나머지는 시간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투자는 적당히 똑똑한 사람들 또는 자기가 똑똑한 것으로 아는 사람들이 가장 실패하기 쉬운 분야입니다. 시장을 이길 수도 있겠다는 자만감으로 맞서다 그 거대한 소용돌이에 순식간에 먹혀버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소용돌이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시장에서 빠져나와 경기 사이클을 초월한 타임라인으로 투자하는 시장 밖에 서 있는 투자자가 되는 것입니다. 남들은 모두 아수라장의 한복판에서 이 지옥이 대체 언제 끝나냐고 아우성칠 때 시장 밖에 있는 투자자들은 유유자적하게 그 흐름 전체를 느끼며 산책하는 여유를 지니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이 놓여있는 지금의 조건, 상황이 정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이미 물려 있어서 이 지옥을 못 빠져나간다고요? 그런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을 바꾸는 것으로 어느 누구라도 당장에 그 지옥을 빠져나와 시장의 바깥으로 즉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권은 나의 마음이 정하는 것이며 지금 이 순간에 가능한 것입니다. 만약 아직도 방법을 모르겠다면 앞으로 조금 더 제 얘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순간 제가 전달하는 원리를 완전히 깨닫게 되면 과거의 자신이 대체 왜 그랬나 싶을 정도로 한순간에 개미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